냉면이나 갈비구이 등을 가위로 잘라 먹는 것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 절단하는 기구로 가위를 못 쓸 것은 없지만 어딘가 좀 이상한 느낌을 가지신 분이 많으실 겁니다. 식탁 매너까지 들먹일 필요는 없지만 지나치게 편의 위주로 살다 보면 멋을 잃기가 쉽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김은나 기자가 보도합니다.
편안하고 즐거워야 할 식탁 위에 불쑥 등장한 가위는 분위기를 깨뜨리기 일쑤입니다. 지나치게 큰 가위나 녹슨 가위를 사용하는 식당도 있습니다. 칼로 썰기 쉬운 김치조차도 가위로 잘라주기도 합니다.
저는 앞에 와서 콩선이 잘라주는 것도 아니고 머리 위에서부터 그냥 시커멓게 들어올 적에는 아주 겁이 나요.
애들은 자리에 안 앉아 있고 왔다 갔다 하는데 그 가위를 들고 왔다 갔다 했을 때는 굉장히 섭섭한 느낌을 주고 그것을 또 냉면도 자르고 갈비도 자르고 또 김치도 자르거든요.
오래전부터 가위를 사용하는 데 익숙해진 많은 내국인조차도 이처럼 가위 사용에 대해 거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소비자 시민의 모임이 성인 남녀 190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서도 62%가 식당에서 가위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 혐오감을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보사부가 올림픽을 앞두고 이처럼 끝이 뾰족하지 않은 새로운 규격 기준의 가위를 정해 반드시 이런 것을 사용하도록 하고 있지만 이 가위도 겉모양만 조금 산뜻할 뿐 이미 사용 중인 가위와 크게 다를 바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식당에서의 가위 사용은 지나친 편의 위주와 성급한 생활의 한 일면에서 나타난 결과라고 지적하고 우리나라의 식문화 수준이 이 정도인 것처럼 잘못 인식될까 봐 두렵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음식은 문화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맛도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만 그보다도 그 식탁의 분위기가 더욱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 가위로 잘라서 성급하게 먹는 그런 태도보다는 음식을 좀 음미해 줄 수 있는 이러한 태도가 바람직합니다.
하루아침에 식탁에서 가위를 없애는 것은 어렵지만 특별히 질긴 갈비 등을 제외하고는 점차 가위의 사용을 줄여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한 꼭 필요한 경우에는 얌전히 쟁반에 올려 사용하는 등 종업원에 대한 교육이 뒤따라야 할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